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안주하면 같이 일 못하고요. <laughs> 알코올이 타져 있는 건 아니고요.
제가 커피를 좀 사드릴 겁니다. 아니 이분은 <laughs>
제정신으로 하는 거죠?
온다 온다 온다.
죄송합니다. 그래요? 너무 진한가요?
무슨 프로그램인지 알고 오셨어요?
노상 군포차 길거리에서 약간 이야기를 하는 그런 내용 아닌가요? 토크토크? 군포에 있는 다양한 공간들을 소개를 해드리고 그곳에 계신 분들과 이야기도 하고 뭔가 이런 내용인 것 같은데 토크쇼,
토크쇼에는 뭐가 필요하죠?
토크, 주제, 제작비, 돈.
아이, <laughs> 스튜디오가.
<laughs> 아, 네네네. 오, 요렇게 이렇게 올려가지고 오프닝 그럼 따로 없어요? 이렇게?
이게 오프닝이에요?
아, 진짜? 오케이. 오, 생각보다 엄청 크게 되어 있네요. 동네 작은 도서관 같은 느낌일 줄 알았는데 장난 아니다. 살아있는데요? 제가 이제 이곳에서 뭐 저 혼자 놀아도 좋지만 시민분들을 만나서 토크토크를 한번 열어봐야 되거든요. 꿈마루에 어떻게 오시게 됐는지, 꿈마루에 오시면 아이들이랑 어떤 시간을 보내시는지, 이곳에서 기억나는 어떤 추억들도 있는지. 아이들도 있는데 아이들 인터뷰하면 부모님에게 연락드려야 되는데 다른 분한테 할게요. 넘어갈게요. 새끼 오리가 너무 곰을 보고 있어. 진짜 쫓겨난 것 같아 내 생각에 정말로. 아니 둘이 연인 사이였을 수도. 근데 달님한테 꽂힌 거지. 그거 맞네. 집에서 뺏 쫓겨났네. 안녕하세요. 인사 나왔어요. 아, 담당자님. 아, 예. 저 인터뷰 요청 드리려고 그랬는데 아, 담당자님이시구나. 고맙습니다. 인터뷰 할거도 찾으러 갈게요. 미모의 여성분께서 뛰어오시거든요. 안녕하세요. 저 봐, 저 봐, 저 봐. 작가님 나와놓고 지금 높은 사람들하고 이야기하잖아. 자기 입신양명하려고. 난 작가님이랑 같이 안 해. 나 혼자 할 거야. 이곳이 예쁜 것 같아요. 제가 안 그래도 푸드트럭 제가 운영했었어요. 피자를 팔았었어요. 피자를. 길거리 장사에 대한 로망이 아직도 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되게 좋아합니다. 제가 전 으리으리한 곳에서 할 줄 알았어요. 으리으리하죠. 그래서 오늘의 메뉴는 커피. 오, 좋아 좋아. 오, 오늘 저와 인터뷰를 할 희생양이란다. 좋은 분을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인터뷰하러 오신 아, 정말요?
네.
이렇게 가도 괜찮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메뉴는 주는 대로 먹자.
네. 브라보. 네. <laughs>
사실 올 때 여기 오면서 둘러봤어요.
네. 네, 네.
동네 도서관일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도서관은 또 기본적으로 있고요. 전시실도 있고 공연장도 있고요.
진짜 좀 이따 가봐야겠네.
아우, 대환영입니다.
아, 좋습니다. 이 공간에 뭐 다양한 것들이 많다고 하셨는데
네, 평일에는 주로 이제 아주 어린 친구들이 단체 관람을 많이 와요. 그래서 어린 친구들이 왔을 때는 도서관에 대한 예절을 또 배울 수 있고요. 경험하고 배우고 익힐 수 있는 교육 프로그램이 잘 운영이 되고 있고요.
네.
보셔서 알겠지만 굉장히 심플하고 좀 차분한 느낌이 있잖아요.
네.
어른들이 오셨어도 정서적으로 좀 편안함을 느끼실 수 있고요. 근데 야간 풍경이 저희가 또 굉장히 예뻐서 밤에 오시면 정말 무드가 넘치는 공간이에요.
오. 이런 공간은 좀 빨리 닫잖아요.
저희 10시까지 합니다.
괜찮아요? 아, 늦게 가자네. 야경 보러 좀 많이 놀러 오시면 좋겠다.
네, 너무너무 예쁩니다. 꼭 오세요.
우리 작가님이 써주신 질문이 하나 더 있는데 왜 그림책인가요?
네. 0세부터 100세, 그러니까 어른까지 볼 수 있는 책이 그림책이거든요. 그러면 그 책 한 권에는 이 작가가 이 책을 만들까지 그런 작가의 예술 세계, 철학, 그다음에 세상을 향한 메시지 그런 것들이 다 녹아 있는데 우리가 이 세상을 좀 더 안전하고 편안하게 살아가기 위한 울타리가 되는 장치가 아닐까 싶거든요. 그게 바로 그림책의 역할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많이들 찾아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인터뷰가 또 잘 끝난 것 같아요. 자, 그럼 두 번째 포차를 열 곳을 찾아봐야 되는데 도서관 자랑을 엄청 해주셔서. 안녕하세요. 아니, 여기 공간이 책상 의자뿐만 아니라 지금 저 뒤에 아이가 누워서 발바닥만 올려놓고 옛날 같았으면 올바른 자세로 해야지 이랬을 텐데, 이거 똥친구 아침에 못 쌌는데 배 아프다. 지금 우와, 이 공간이 전부 다 아이들이 편안하게 책을 읽을 수 있는 공간인 거고 엄청납니다. 엄청나요. 아, 도서관 너무 예쁘다. 혹시 당겼나요? 아이들 이제 막 아, 너무 멋있어요 이러면서 막 모이는 거? 아, 진짜. 어디 가요? 아저씨랑 얘기할래요? 커피 한잔 할래요? 저 진짜 들어갑니다. 나 사 먹을 거야. 너 달리기 빨라요. 먹고 도망갈 거야. 오, 어머님도 얘기 나누고 계신데 말 걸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잠깐 인터뷰 가능하세요? 자주 오시는지 이런 것만 좀 여쭤보려고. 어우, 감사합니다. 그러면 예쁘게 꽃도 한 장 하시고. 여기 카페가 되게 예쁜데 평소에도
예, 예뻐서 우리가 이제 이렇게 만나면 우리 전망대 가서 커피 하자 그러고 이제 일부러 전망대라고 생각하고 올라와요.
뭔가 낭만적이다. 또 이런 데 오면 또 약간 옛날 연애할 때도 생각나시지 않으세요? 또 이제 우리 남편분과 함께 오면 좋겠다.
아니요, 그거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금 공간을 찾았어요. 오늘 두 번째 장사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은 장사가 잘 돼야 될 텐데. 푸드코트 하실 때는 직접 만드셨어요? 피자라고 아세요? 네. 네, 그거 스타트업 때 제가 우리 대표님이 저한테 스탁 옵션을 준다고 했어요. 상장이 되면 하기로 했는데 그 전에 제가 이제 못 버티고 나간 거죠. 제가 나가고 1년 후에 저랑 같이 있었던 분을 받았는데 대표님 진짜 저한테 다가 너 진짜 서울 전세값 하나 벌 수 있었나 그런 얘기를. 그래서 제가 지금 열심히 이렇게 길거리에서 광대짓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우리 인터뷰할 사람 두 번째 희생자는 누가 될지. 온다. 아, 누가 될지 주인공을 공개합니다.
와! 아, 안녕하세요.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인터뷰 잠깐 가능하실지. 아, 이쪽으로 좀 모시겠습니다.
커피를 좀 드릴까요? 저희 카페가 여기 있는데 왜 이렇게 드셨어요? 뭐 드실래요? 아메리카노?
오늘 이거 엄청 고급 커피예요.
아, 그래요?
이 세계관에서 나가시면 안 됩니다. 아.
5초간의 혼란이 오는데?
<laughs> 저희가 군포포차라고 군포차라는 이름 안에서 메뉴를 좀 드리면서 그걸 이제 먹으면서 이야기를 나누는.
<laughs> 네. 아, 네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제가 커피를 좀 타드릴 겁니다.
네, 알코올이 타져 있는 건 아니고요.
아니, <laughs> 이분들 <laughs> 커피 한 잔 드리겠습니다.
제정신으로 하는 거죠? 아, 네. 감사합니다. 영광입니다.
아이고.
아유, 감사합니다.
꿈마루에서 진행하는 컨텐츠들을 좀 기획하고 구상하는 역할을 많이 하실까요?
그렇죠. 꿈마루 내에 있는 전시 공간이 제 담당이어가지고.
그 왼쪽 벽에는 그림에 대한 내용들이 쭉 있다가 오른쪽에는 또 아이들이 좀 앉아가지고 뭔가 좀 기록하고 체험할 수 있는 공간들이 있더라고요.
네. 네네네. 네네네.
일부러 그런 좀 공간을 만든 이유가 있으실까요?
사실 전시할 때 제가 가장 먼저 생각하는 게 누구를 위해서 어떻게 보여줘야 되나 이런 걸 많이 생각을 하는데 가장 많이 오는 이제 고객층이 어린이 분들이세요.
네. 네네, 엄청 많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희 그림은 살짝 좀 다른 미술관보다 낮기도 하고 아이들을 위해서 눈높이를 맞췄긴 한데, 네, 그 그림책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조금 한 번 더 생각해 볼 수 있게 하는 그런 체험 코너를 운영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와, 너무 좋다.
감사합니다. 어른들을 위한 전문적인 전시를 할까도 싶어요, 항상. 그런데 이제 어른들보다는 우리 어릴 때 읽었던 책들이 인생을 바꾸기도 하고 아이들한테 감동을 많이 주잖아요.
네네네. 맞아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아이들한테 어떻게 깊은 인상을 남길까 하는 것도 좀 많이 고민하는 것 같아요.
저도 대학교를 막 졸업하고 첫 직장을 갔다가 첫 직장에서 되게 힘들었거든요. 거기서 퇴직을 하고 읽었던 그림책이 있는데 어린 왕자였어요.
네.
저는 그걸 읽고 되게 감명 깊게 읽어가지고 제 어떤 삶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어떤 그런 포인트가 됐거든요. 또 추후에도 어른을 위한 그림, 어떤 그런 기획도 있지 않을까요?
네. 군포는 책 읽는 도시거든요. 올 하반기에는 그림책으로 유명하신 이제 그림책 작가분들의 원화를 전시하기도 하고, 꼭 그림책만을 다루진 않지만 군포 안에 소규모 책방들이 조금 있어요.
오.
그래서 그런 책방들을 소개하는 전시를 하면 성인분들한테도 힐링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지 않을까 싶은.
네.
꿈마루가 사실 그림책으로 힐링하고 가는 곳이기도 하고요.
네.
그래서 꼭 그림책에 대한 부담을 갖지 않고 그냥 편안하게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좋습니다. 어우, 이게 뭐야? Picture is unique magic. 우리 아까 책을 도서관에서는 좀 읽고 봤잖아요. 판매용으로 전시를 해놓고 있네요. 구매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역시 그림책이 참 이 안에 이 의미들이 어려운 것 같아. 얘 죽었어. 아니구나, 심해어구나. 사실 살았어. 오히려 좋아. 아! 기획전시에 있는 예쁜 아기 오리. 너무 좋다. 저 오면은 한두 개는 좀 구매해서 갈 것 같은데. 지금 당장 구매하세요. 토크 한 잔해. 와!
집에 갈 수 있다. 아, 근데 진짜 view가 좋다. 보니까 여기 전망대도 하나 있는 것 같은데요? 보통 이런 건 손 한 번만. 가위바위보. 자기 먼저 가. 가위바위보. 자기 먼저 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나 안 해. 군포야! 나도 어쩔 수 없는 여자인가 봐. 이상한 사람 같아.